안녕하세요. 아리랑농부입니다. 2023년 3월 12일입니다. 여기가 조금 비가 조금 왔는데 충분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제가 삽목하는 중에 오늘 수국이들 오늘 조금 삽목했거든요. 그러면서 크리스마스 로즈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들었습니다. 우리 크리스마스 로즈, 아직 제가 얘 크리스마스 로즈 애들은 이름을 숙지를 못했답니다. 이 녀석 보라색의 그 자주색이네요. 자주색에 가까운 녀석. 세 그루, 이건 폭시로 나눠서 숙근이기 때문에 올해는 지금 여기가 2년 차거든요. 2년 차이기 때문에 내년에나 내년 아니 올 11월 달에나 포기 나누기도 해도 될 것 같아요. 폭시가 많이 커졌어요. 보세요. 폭시가 많이 커졌죠. 똑같은 거 아직 이름이 숙지가 안 돼서 이 녀석들 내가 고개만 숙인 줄 알았더니 고개를 또 빳빳하니 이렇게 들고 인사할 줄도 아네요. 품종마다 다를 수도 있겠지만은 이 녀석은 아직 그 폭시가 넓게 위로 올라오지 않아서 그런지도 모르겠어요. 이것들은 왜 이렇게 잘라졌지? 잘라지기도 했네. 아, 떨어졌나? 이상하네. 이렇게 얘들은 조금 뭐랄까 폭시가 좀 키가 작은가? 품종이 아직 정확하게 제가 숙지가 안 된 녀석들입니다. 이렇게 이 녀석 이렇게 꽃을 피워요. 예뻐요. 이쁜데 이름을 아직 이름표도 없어요. 이름표를 제가 아직 달아놓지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하얀색으로 피네요. 이 녀석들은 하얀색으로 제가 똑같은 종류를 종류별로 아마 이거 세 그루 샀나 봐요. 세 그루, 이 녀석들 세 그루 사고, 얘는 초창기 때 너무 예뻐서 그때 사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거의 저는 이렇게 꽃들을 살 때는 이렇게 한두 그루씩 사거든요. 두세 그루, 아니 그러니까 세 개, 네 개, 다섯 그루 이렇게. 여기도 한 그루, 두 그루, 세 그루 했는데 지금 이제 폭시가 너무 이렇게 이게 숙근이기 때문에 가을에 한번 한 그루는 한번 파봐서 폭시가 나눠지는가 한번 봐봐야 되겠네요. 여기는 이제 또 아직 꽃이 아직 안 올라오고 있어요. 좀 늦네요. 이 녀석 세 그루는 조금 늦고 있어요.
이 녀석들은 작년에 22년 11월 달에 사는 녀석이거든요. 저는 11월 달에 사는 것들은 다 겹으로 샀는데 이거는 겹이 아니네요. 피코티가, 아네모네 피코티가 겹이 아니네요. 겹 아니고 이거 보세요. 확실히 겹으로 피죠? 얘는 이름이 더블 레드 화이트, 더블 레드 화이트, 더블하고 화이트색이 조금 섞여 있을 수도 있겠어요. 이렇게. 올해 11월 달에 산 녀석들도 제가 5그루씩 샀나? 예, 제가 5그루씩 샀는데, 이 녀석은 이렇게 꽃핀 녀석도 있고, 거름을 심을 때 제가 거름을 조금 줘서 그런지 몸살을 하는 녀석들도 있더라고요. 나중에 줬어야 되는데, 어머나! <laughs> 우리 샤프라는 심은 것들이 이렇게 흘러내려왔어요. 샤프라는 생명력이, 흰꽃 샤프란, 너도 샤프라는 생명력이 강해서 이렇게 쑤셔 넣어주면 아주 잘 삽니다. 어? 뿌리만 살짝만 다 있어도 잘 사는 녀석이기 때문에 이거 올해 제가 경과선으로 했던 녀석들이랍니다. 예, 알리움. 아, 이제 알리움이 그냥 튼실하게 많이 컸죠. 여기 크리스마스 로즈들은 아직 뭐 아네모네 피코티, 아네모네 피코티가 왜 저리 많아? 제가 더블 피코티, 아네모네 피코티, 피코티 종류들이 많네요. 여기도 아네모네 피코티. 제가 아네모네 그때 5그루씩 샀나? 더블 레드 화이트 엣지. 이렇게 조금 뭐랄까 부실하죠? 조금 전에 보였던 거하고. 그래도 이렇게 살아있어 주니 얼마나 고마운지 모르겠어요. 와, 춥네요. 이게 마지막 꽃샘추위인가 봅니다. 아우, 손이 시려울 정도로 영상 찍는데 너무 손이 시려울 정도로 춥네요. 우리 진달래 꽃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연한 것도 있고 좀 진한 것도 있고 그런가 봅니다. 아니지. 보죠? 피 확실히 달리죠? 조금 연하죠? 여기 같이 활짝 펴도 조금 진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을 여러분께 오늘 크리스마스 로즈를 보여드렸습니다. 오늘도 해피하고 즐겁고 신나고 재밌는 일이 많이 있으셨을까요? 이제 지금 이제 저녁 때가 돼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길 바랄게요. 안녕.